스포츠 X파일의 최동철입니다. 자, 이제 얼마 안 있으면은 프로야구가 <laughs> 시작이 됩니다. 우리나라 프로야구는 3월 23일에 이제 시작이 되죠. 우리나라 프로야구는 82년에 이제 출범을 했고요. 프로축구가 83년이고요. 농구가 이제 97년, 배구가 프로배구가 이제 2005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자, 지금 미국 프로야구는 1903년에 이제 월드 시리즈가 시작되고 그럽니다만은, 자, 우리나라 야구 선수들이 94년에 박찬호 선수가 LA 다저스로 간 이후에 28명의 선수가 지금 미국 프로야구에서 정말 맹활약을 했죠. 그 가운데 추신수 선수, 그 다음에 이정후 선수가 키움에서 1억 1,300만 달러로 대박 터뜨리면서 미국 프로야구로 이제 진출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 고우석 선수가 이제 천안 매부지간인데 이정후 선수와 함께 그래서 샌디에고 파드레스로 갔고요. 그래서 이제 3월 20일 미국 프로야구가 우리나라 고척돔에서 LA 다저스와 샌디에고 파드레스의 개막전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 미국의 프로 야구를 갖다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전파하기 위해서 결국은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거죠. 이번 파리 올림픽에는 야구가 빠지잖아요. 지난 도쿄 올림픽 대회 때는 야구가 정식적으로 채택이 됐는데, 그만큼 어떻게 보면은 야구는 전 세계가 하는 스포츠는 아닙니다. 근데 우리나라나 미국이나 일본, 뭐 대만 이런 데서는 뭐 야구가 인기 스포츠입니다만, 그러다 보니까 미국 그 프로야구 메이저 리그의 노조에서 그 해외에 가서 이렇게 개막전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벌써도 관심이 있는데, 뭐 기시다 뭐 그 일본 총리인가요? 그분이 좀 뭐 개막전 와서 보겠다고, 그때 뭐 윤석열 대통령하고 한일 회담도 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 일본 그 LA 다저스에는 오카다라는 선수가 있잖아요. 세계 스포츠 사상 10년에 <laughs> 7억 달러, 9천몇백억 아이고, 이게 뭐 좀 대단한데. 여하튼 그 금년도 프로야구는 우리가 3월 23일 개막하고 미국 프로야구 3월 20일 고척돔에서 LA 다저스와 샌디에고 파드레스와의 경기로 벌써부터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 자, 그러면은 그 제일 관심 있는 것이 류현진 선수가 작년까지만 해도 토론토 블루제이스에서 4년간 8천만 달러로 결국은 활약하고 지금 계약을 못하고 있습니다. 류현진 선수. 자, 류현진 선수 에이전시가 뭐 세계적인 그 이 에이전시인 그 스콧 보라스 씨인데, 어쩌면은 류현진 선수가 그 3월 20일 계약을 못했을 경우에는 국내로 들어올 수밖에 없죠. 그러면 한화 이글스에서 뛰게 되는데, 한화 이글스는 학수고대하고 있겠죠. <laughs> 계약이 안 되길 바라겠죠. 그러나 류현진 선수는 더 뛰겠다는데, 샌디에고 파드레스에서 또 그 류현진 선수에 대해서 그 얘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 1년에 옵션 없고 뭐 여러 가지 인센티브에서 1,000만 달러 얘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스콧 보라스 씨가 no했다고 그래요. 지금 그래서 볼티모어 오리올스에서도 얘기가 있다고 그러는데, 여하튼 이 시간 현재까지는 지금 그 2월 19일입니다. 오늘 녹화하는 날짜가. 아직은 그 얘기가 안 되고 있는데, 지금 그 류현진 선수가 이 팔꿈치 수술했잖아요. 2년 전에. 그래서 작년에는 11경기 나와서 3승 3패를 기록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류현진 선수가 어떻게 될 것이냐. 과연 그 지금까지 그 무적 선수로 말이죠. 그런데 얘기는 뭐 막바지잖아요. 3월 20일 개막하고 지금 스프링 캠프가 지금 진행 중에 있는데, 그래서 제일 관심 있는 게 류현진 선수. 그 다음에 뭐 이정후 선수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6년간 1억 1,300만 달러, 492억인가 하여튼 뭐 대박을 터뜨리고, 근데 뭐 이정후 선수는 아주 인기 만점입니다. 지금 뭐 그 스프링 캠프에서 말이죠, 홈런을 빵, 빵 쳐가지고 <laughs> 멜빈 감독이 <laughs> 무조건 1루수, 1번 타자, 1번 타자. 뭐 그 이정후 선수는 외야수니까요. 1번 타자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요. 아이고 뭐. 미국 프로야구는 1903년에 월드 시리즈 시작되고 그랬기 때문에 벌써 121년의 역사가 있잖아요. 역사가 있잖아요. 우리는 뭐 1982년에 시작됐기 때문에 뭐 43년의 역사밖에 되지 않는데 말이죠. 이정후 선수, 고우석 선수 샌디에고 파드레스와 2년에 450만 달러. 그런데 뭐 플러스 1년이 돼 있죠. 그럴 경우에는 최대 940만 달러니까 125억인데 고우석 선수는 마무리 투수잖아요. 마무리 투수. 그러니까 이정후 선수, 고우석 선수는 다다시피 친구잖아요. 친구. 근데 천안 매부가 됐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정후 선수의 아버지는 뭐 여러분 다 아시는 바람의 아들 이종범 선수인데, 이종범 선수가 뭐 기아 타이거스의 감독이 <laughs> 안 됐잖아요. <laughs> 되지 못했어요. 이범호 선수가 결국은 그 감독이 됐는데, 그리고 이제 최지만 선수가 그 뉴욕 메츠하고 계약을 맺었는데, 자, 뭐 최지만 선수가 벌써 나이가 그 30이 넘다 보니까 말이죠. 그 스프링 캠프의 뉴욕 메츠와 스프링 캠프에 결국은 이제 참가해서 스플릿 계약으로, 그러니까 스프링 캠프 때 잘해가지고 결국은 로스터 개막전에 로스터에 진입 시에 그 여러 가지 그 보너스 포함해서 1년에 350만 달러, 그 우리나라 47억 이렇게 계약이 됐다 그럽니다. 최지만 선수 역시 나이가 30이 넘으면요 굉장히 힘든 것 같아요. 벌써 류현진 선수가 36살이니까요. 36살 돼가지고 미국 프로야구에서 정상적으로 뛰기는 굉장히 힘들지 않나 생각돼요. 김하성 선수, 샌디에고 파드레스 작년에 유틸리티 결국은 골든 글로브상을 받았잖아요. 김하성 선수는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그 3년에 940만 달러였는데 지금 김하성 선수가 작년에 골든 글로브상을 차지하면서 지금 그 뭐 2천만 달러로 해가지고 7년에 뭐 1억 4천만 달러까지 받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고 있는데, 김하성 선수 작년에 뭐 굉장히 그 활약도 있었고요. 제가 보기에는 김하성 선수는 뭐 걱정을 할 거 없을 것 같아요. 이런 점에서 우리나라 선수들이 금년에 어떤 역량을 보일런지 이제 관심이 모아지고 있고요. 여하튼 우리나라 선수들이 뭐 미국 프로야구에서 돈도 많이 벌고 말이죠. 한국인의 우승을 다시 한번 보여줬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내일 이 시간에는 그 우리나라가 그 카타르 도하에서 열렸던 세계 수영 선수권 대회에서 야, 김우민 선수가 400m 자유형 400m 금메달을 따냈는데 또 황선우 선수가 자유형 200m에서 금메달을 따냈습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나라 수영이 그 황금 세대를 맞이했다라고 해서 지난주에 노민상 그 박태원 선수의 감독하고 전화 연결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들어봤습니다만은 사실은 그전에는 말이죠. 그 조련이라는 선수가 있었잖아요. 2009년에 이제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죠. 아시아의 물개였잖아요. 최윤희 선수 82년 뉴델리 아시아 대 경기 때 아시아 인어, 아시아 지역에서만 최고였습니다. 이제는요, 야, 우리나라 선수들, 제가 가끔씩 그러잖아요. 우리나라 민족이 굉장히 우수한 민족이다. 7월 26일부터 열리는 파리 올림픽 대회 때 우리가 수영에서 메달을 기대할 수 있고요. 계영 800m에서는요, 아깝게 중국한테 금메달 뺏겼지만 0.1초 차밖에 되잖아요. 이와 같은 소식을 내일 이 시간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무조건 건강하십시오.